요리 challenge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나에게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줘. 만들어줄게. 먼저 할 일은 내가 좋아하는 개구리 액이 들어있는 항아리를 가져와야 해. 오, 정말 냄새난다. 여기에 눈알 젤리가 필요해. 이건 내 요리법 중에 가장 끔찍한 방법 중에 하나야. 중요한 것은 믹서를 이용해서 모든 재료를 잘 섞어줘야 하는 거지. 이 단계가 아주 중요해. 환상적인 반죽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가장 강하게 돌려야 해. 좋았어. 이제 틀에 부어주고 내 전기 의자에 앉아서 조금 쉬어야겠어. 아, 애니드가 나를 간지럽히는 것처럼 내 몸이 온통 간지러워. 전기 충격으로 인해서 멋진 케이크빵이 만들어졌어. 이걸로 제시를 위하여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야지. 케이크는 세 개의 층으로 만들 거야. 달콤한 블루베리 크림, 그리고 내 비밀 재료를 이용할 거고. 나를 설득하려고 하지 마. 난 그래도 포기하지 않을 거니까. 좋아. 오늘은 내가 기분이 좋은 날이니까 내 카드를 보여줄게. 이건 끝내주게 맛있는 달콤한 블루베리 시럽이야. 이 케이크는 네가 지금까지 먹어본 케이크 중에 가장 맛있을 거라고. 그래, 맛있게 먹어. 난 초콜릿이 좋아. 그래서 초콜릿을 녹여서 엄청 맛있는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서 동생을 기쁘게 해줄 거야. 나처럼 아주 달콤해. 만세! 반죽이 아주 끝내주게 잘 만들어졌어. 식을 동안 조금 기다리기만 하면 돼. 셰프, 당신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성공적인 케이크는 크림에 달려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 아주 맛있고 부드러운 크림치즈를 만들기 위해서 믹서로 섞어줘야겠지. 하지만 웬즈데이처럼 가장 빠른 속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느린 속도로 해야 해. 정말 예쁘다. 이 냄새가 온 부엌에 퍼지고 있어. 이제 반죽을 틀에 넣어야겠지? 제시가 좋아하는 무지개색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난 노력해볼 거야. 와, 대단한데? 정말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 만들어졌어. 보기만 해도 군침이 고인다. 통째로 먹고 싶어. 이제 동생을 위해서 누텔라를 추가해줘야 해. 그녀가 좋아하는 누텔라 냄새를 맡으면 아주 기뻐할 거야. 그렇지. 좋았어. 남김없이 가득 부어줄 거야. 토핑가루가 없어서 좀 아쉽네. 하지만 여러 가지 색깔의 사탕을 올려주면 돼. 아주 예쁘고 멋지게 될 거야. 셰프 어때요? 네 말이 맞아. 나도 장식에 대해 생각해야겠어. 나에게 두 가지 반죽이 있어. 그런데 고를 필요가 뭐가 있어? 두 가지를 모두 다 올려주면 되는데 차라리 무지개 색을 모두 이용하자. 훌륭해. 짜잔! 맛있게 먹어.
어떤 케이크 더 마음에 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Wednesday의 눈알 젤리가 들어있는 케이크 있고 셰프가 만든 아주 달콤한 케이크, 그리고 브리트니가 만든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 있어요. 초콜릿 케이크죠. 너에게 주는 거야. 우와, 멋지다. 이 케이크는 모양이 약간 이상해. 하지만 맛있을 거라 생각해. 나쁘지 않네. 마음에 들어. 잘했어. 고마워. 당신은 뭐야? 웬즈데이는 끔찍한 케이크야. 셰프의 케이크는 충분히 멋져. 이것부터 시작하자. 오, 이럴 수가. 아주 예쁘게 잘렸어. 이건 내가 꿈꾸던 케이크야. 게다가 초콜릿 사탕도 있어. 우와, 정말 끝내준다. 마음에 들어. 그래, 마테 사탕도 먹어봐. 좋았어. 이건 정말 맛있네. 잘 평가해줘서 고마워. 내 케이크는 어때? 우와, 엄마야. 이 누나는 젤리라지만 날 놀라게 해. 웬즈데이가 맛있게 만들었다고 생각해. 이 케이크 먹어봐야겠어. 우와, 그래 이거야. 정말 맛있어. 이 케이크는 비교 불가라고 말하기도 힘들어. 난 마음에 들어. 정말. 누가 우승이지? 고르기 쉽지 않은데. 우승은 Wednesday. 고마워. 여러분의 다음 과제는 밀크쉐이크야. 단 케이크를 먹고 싶어. 문제 없어. 난 신선한 과일만을 이용해서 음료수를 만들어. 이 바구니 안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다 있지. 첫 번째로 달콤한 딸기야. 딸기 칵테일? 너무 단순해. 손, 넌 뭘 제안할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야. 셰프의 바구니 안에 내가 좋아하는 블루베리가 있을 거야. 어서 이리 가져와. 여기 블루베리가 있어. 잘했어, 손. 모두가 깜짝 놀랄 그런 칵테일을 만들 거야. 방법은 간단해. 블루베리, 눈처럼 하얀 우유, 그리고 마법의 액을 조금. 이제 그리마스 쉐이크가 나올 거야. 챌린지를 이기기 위해서는 나에게 이 칵테일이 필요해. 끝내주네. 멋진 그리마스 칵테일을 나에게 주렴. 끝내주네. 훌륭해. 이제 빨대가 필요해. 아주 끝내줄 거야. 딸기를 자르고. 오, 내 바구니가 어디 갔더라? 어, 나머지 재료들이 나에게 필요한데 어디 간 거야? 하하, 셰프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동안 셰프의 틀을 빌려가야지. 오, 안 돼, 내 컵, 컵을 잃었어. 하하, 아주 좋았어. 이제 제시를 위한 칵테일을 만들 시간이야. 컵에 우유를 부어주고 맛있는 여러 가지 색깔의 시럽을 부어주고 잘 섞어주는 거야. 하하, 셰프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여러 가지 색깔의 맛있는 칵테일이 완성될 거라고. 역시 완벽해. 오, 안 돼. 이게 뭐야. 블루베리와 컵이 없이 어떻게 하지? 이건 재앙이야. 모두 잃어버렸어.
음.
뭐야. 셰프 그렇게 떨지 마. 당신 컵이 나에게 있어. 이럴 수가. 내가 정신을 잃지 않았으니 이 작품을 만들 시간이야. 좋았어. 도전을 받아주지. 난 파인애플 칵테일을 만들 거야. 파인애플 안에 바로 만들 거라고. 핸드믹서를 여기에 세우고 갈아서 스무디를 만들 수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딸기를 집어넣자. 아주 좋은 방법이야. 하지만 뭔가 부족해.
음.
오, 좋은 방법이 있어. 아니야, 케첩은 아니야. 빵도 어울리지 않아. 뭔가 더 재미있는 것이 있을지 몰라. 우와, 찾은 것 같네. 여기 미리 준비해둔 키위와 오렌지가 담긴 봉지가 있어. 이걸로 칵테일을 꾸며야겠어. 정말 매력적이야. 완성이군. 맛있게 먹어, 제시. 제시가 우승자를 선택하는 동안 여러분은 댓글에 여러분의 선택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과 함께 댓글 아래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누가 가장 많은 표를 얻는지 보고 그 사람에게 시청자상을 줘야겠어요. 준비됐어. 맛있게 먹어, 제시. 좋았어. 잠깐 이것 봐. 멋진 것을 보여줄게. 이 칵테일을 이렇게 섞어서 바로 마실 수 있어. 이럴 수가. 멋진 아이디어야. 기꺼이 먹어봐야지. <laughs> 모든 맛이 입안에 섞여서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고 있어. 나쁘지 않네. 아주 맛있었어. 마음에 들어. 넌 뭐야, Wednesday? 널 깜짝 놀라게 할 거야. 재미있네. 뭔가 아닌 냄새야. 나에게 갑자기 소름이 돋는 이유가 뭐야? 호호. 그래, 이건 그리마스 쉐이크야. 엄마야, 이건 잘했네. Wednesday 고마워. 언제나 환영이야. 셰프는 어때요? 짜잔, 어서 내 트로피컬 스무스를 먹어봐. 에너지와 비타민을 충전해줄 거야. 음, 너무 좋아. 마음에 드는데? 그래, 끝내주네. 어, 정말?
음.
그럼 나도 먹어봐야지. 완벽해. 오, 여러분, 누구에게 우승을 주죠? 오, 나 딸기를 좋아해. 당신이 우승이야, 셰프. 할렐루야, 만세. 고마워, 제시. 오, 너무 아쉽다. 열심히 했는데. 댓글에 투표를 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댓글에 남겨준 여러분 응답 아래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채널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